네, 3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 수업은 뭐 수업 내용을 다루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까지 이제 3교시 동안 계속 수업을 했는데 혹시 3교시 수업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그 2교시만 하고 그렇게 끝나면은 좀 앞으로 좀 계속 다른 그 주차하고 그 혼란이 생기실까봐, 예, 그래서 3교시 수업은 짤막하게 이렇게 마무리 멘트하는 걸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한글 맞춤법 일단은 저기 우리 기말고사 범위를 말씀을 드리면요. 한글 맞춤법 36항에서부터 표준어 규정 26항까지, 예, 그 표준어 사정원칙 26항까지의 내용이 되겠고요. 페이지로 치자면 52페이지서부터 162페이지까지가 바로 시험 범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공부 중간고사 때도 잘 치르셨는데 기말고사 때도 잘 치르셔서 좋은 성적, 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학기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비록 온라인으로 한, 이제 온라인 그것도 녹화 동영상으로 한 그런 수업이지만 헤어질 때 아쉬움이 남는 것은, 예, 그동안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뭐 최선 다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하여간 박수 한번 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국어문 규정은 여러분들이 이제 늙어 돌아가시도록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요게 규정이 그 추가가 되는 한이 있어도 이렇게 바뀌진 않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대학교를 졸업하면 특히 이제 성신여자대학교 이런 좋은 대학교를 졸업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모두 교양인으로서 글을 쓸 수 있는 수준의 사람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죽기 전까지 우리 지금 한글 맞춤법 표준어 규정 이걸 배운 이유가 글을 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요게 좀 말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은 뒤에 표준 발음법이 있습니다만 거기까지는 진도 못 나갔고요. 우리 지금 글을 쓰는 법에 대해서 배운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저 글 쓰시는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이고 이 수업의 목적은 정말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글 쓰는 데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여러분들 다 돌아가시기 전까지 꼭 책 한 권 꼭 쓰시기 바라고 그렇게 인류 사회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이렇게 그 배워왔던 그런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인류 사회에 전해서 책으로 전해서 글로 전해서, 예, 그래서 인류 사회에 좀 공헌하시는 여러분이, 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하여간 뭐, 그런 이제 책을 쓰고 글을 쓰고 이렇게 하는 것에, 예, 좀 국어문 규정이 많은, 예, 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그 기말고사 있죠? 기말고사는 이제 한 주 뒤에 12월 10일 금요일 12시에 있으니까, 예, 그때, 예, 꼭, 예, 참여해 주시고 줌에 접속해 주시고 우리 중간고사 때와 마찬가지로 기말고사 때도 그렇게 무리 없이 시험 잘 치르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학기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